다른 팀인데 등번호 숫자 디자인이 똑같습니다. 네, K리그는 리그 공식 서체를 적용해서 모든 팀들이 리그 경기에서 동일한 디자인의 등번호 서체를 적용해야 합니다. 이건 왜 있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팀들이, 많은 나라들이 하고 있을까요? 프리미어리그입니다. 이 분야에서 제일 유명한, 그러니까 리그 폰트에서 제일 유명한 리그는 아마 프리미어리그일 겁니다. 프리미어리그가 원래 잉글랜드 일 부 리그가 아니었습니다. 그거 아시겠죠? 프리미어리그가 기존의 풋볼리그에 반발해서 새롭게 출범한 게 구십이 년이고 구십육 년부터 리그의 등번호 폰트를 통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는 폰트는 네 번째 폰트입니다. 구십육 년부터 사용한 폰트를 이천칠 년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박지성의 맨유 입단 당시 등번호 폰트가 이때 우리가 알 수 있는 첫 번째 리그 폰트입니다. 이후 이천칠 년부터 십 년간 사용한 폰트가 손흥민이 토트넘에 갈 때 칠 번의 모습을 보였던 그 폰트입니다. 어쩌면 등번호 폰트가 달라졌어 하실 수 있는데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용한 폰트가 있고 이후에 현재 폰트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리그 폰트를 일 부 리그와 하부 리그가 공유하는 형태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입니다. 들테면 라리가와 라리가 투나 당장 K리그만 봐도 일, 이 부 간의 등번호 디자인이 공유됩니다. 근데 프리미어 리그와 챔피언십 리그는 폰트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그거 왜 그럴까요? 이유는 운영 주체가 다릅니다. 프리미어리그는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 운영을 하고 나머지를 잉글리시 풋볼리그가 운영을 합니다. 원래 있던 풋볼리그의 일부와 별도로 프리미어리그가 생긴 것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운영 주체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 리그라는 호칭을 쓰지 않고 이 부 리그가 챔피언십, 삼 부 리그가 리그 원, 사 부 리그가 리그 투 이런 식으로 이상한 이름들이 생긴 것이죠. 잉글랜드 여자 슈퍼리그, 잉글랜드 여자 슈퍼리그도 리그 폰트를 씁니다. 대신 하부 리그도 동일한 폰트를 쓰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유럽 축구를 보던 시점부터 가장 익숙한 리그 폰트 중에 하나가 바로 프리미어리그 폰트입니다. 그렇다면 타리그는 어떨까요? 라리가는 이천십칠 년부터 공식 폰트를 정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각 팀의 용품 스폰서, 그러니까 유니폼 스폰서의 공식 폰트를 쓰거나 팀의 고유 폰트를 사용하다가 프리미어리그를 벤치마킹해서 리그 폰트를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규정은 프리미어리그보다 이 폰트에 대한 기준이 더 빡빡합니다. 특히 이름, 그 선수 이 등에 올라가는 이름, 그거, 그 이름을 얘기하는 건데, 프리미어리그는 이름을 가로로 배치를 하던 커브형으로 배치를 하던 관계가 없지만 라리가는 무조건 커브형으로 강제합니다. 그래서 원래 스트레이트형 배치를 하던 팀도 리그 폰트 한정으로 커브형 배치를 하게 됩니다. 레알 마드리드나 바르셀로나 같이 유니폼 폰트를 다양한 디자인 협업을 하면서 특이한 서체로 쓰던 팀들도 리그 한정으로는 이제 그런 폰트를 사용할 수 없게 된 것도 특징입니다. 올해 레알 마드리드 폰트도 조금 모양이 독했죠. 그리고 이탈리아 세리에 A와 프랑스의 리그 앙도 공식 폰트가 있습니다. 노출도의 차이가 있어서 잘 느껴지지 않았을 수 있지만 챔피언스 리그 출전팀의 리그와 컵대회 폰트를 보면 차이가 느껴집니다. 프랑스는 리그 등번호 폰트 말고도 규정에서 재미있는 게 있는데, 프랑스의 에프에이컵이죠. 쿠프 드 프랑스에서는 무조건 선발 선수가 일 번부터 십일 번이 강제로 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강인이 쿠프 드 프랑스에서 십 번을 달고 뛴 적도 있죠. 이 밖에도 공식 리그 폰트는 아닐 수 있지만 리그 단위로 용품 스폰서 계약을 한 중국 슈퍼리그나 캐네디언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는 모든 팀의 유니폼을 한 스포츠 업체가 생산하기 때문에 폰트가 통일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리그 공식 서체를 포기한 리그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시즌부터 리그 폰트를 적용했던 J리그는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리그 폰트를 선택사항으로 바꾸면서 포기했습니다. 물론 리그와 관련된 미디어에서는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가시와 레이솔 같은 팀은 리그, J리그 공식 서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리그 폰트를 하기로 하면서 팀의 역사를 폰트로 유지하던 제프 유나이티드 이치하라 같은 팀이 등번호 디자인도 자신들의 아이덴티티라고 하면서 반대하기도 했었거든요. 단적으로 최용수 감독이 제프에서 뛰던 시절 등번호 폰트와 현재의 등번호 폰트가 여전히 유지되는 것을 보면 정말 등번호 디자인을 역사로 여기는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분데스리가는 공식 폰트는 아니지만 특이한 규정이 있습니다. 원래 선수 이름이 등 상단에 위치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분데스리가는 이 위치에 팀명이 올라가고 선수의 이름은 등번호 하단으로 내려갑니다. 팀이 개인보다 우선된다는 독일식 마인드를 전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물론 챔피언스리그 같은 국가 단위 클럽 대항전에서는 분데스리가 팀도 선수명이 유니폼 상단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리그 공식 서체 이런 거를 왜 할까요? 우선 비슷한 디자인이니까 가독성이 좋아집니다. 팀마다 디자인을 자유롭게 할 경우는 디자인에 따라서 번호 모양이 구분이 가지 않는 상황도 오는 것을 생각해 보면 통일된 디자인일 때 일관적으로 잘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폰트 이퀄 리그라는 브랜딩이 형성이 됩니다. 리그라는 아이덴티티를 리그 팀에, 리그에 소속된 팀에 녹아낼 수 있는 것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면 상관없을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인지도가 떨어지는 팀 간의 경기에 공식 폰트 같은 상징이 부여된다면 아, 그 리그를 모르던 사람도 아, 이 리그가 K리그구나 이렇게 하는 인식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개인적으로 K리그의 등번호 규정이 조금 더 강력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같은 공식 폰트지만 각 팀이 디테일을 다르게 사용을 합니다. 접힌 듯한, 뭐 종이가 접힌 듯한 효과를 주는 디테일이라든지 등번호 서체 가운데 선을 넣는다든지 하는 디테일이 팀마다 각각 다릅니다. 모양은 모두가 같지만 디테일이 다르다 보니까 통일성이 떨어지는 모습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데요. 각 팀의 팬에게는 판에 박힌 디자인이 별로로 느껴질 수 있지만 저는 기왕 적용한 리그 폰트가 조금 더 통일되면 좋겠습니다. 다른 리그를 봐도 통일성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차라리 코리아컵 같은 컵대회에서는 팀 서체 적용을 허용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갈증을 녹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사소한 비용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만 말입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SnapNsports 장동이었습니다.